안녕하세요, 아이랩의 CJ입니다. 오늘도 스니커즈를 하나 보여드리려고 하고요. 이 녀석은 구입한 지가 꽤 오래된 것 같아요. 언제 구입했는지 이제는 기억도 안 나는데 나이키와 트래비스 스캇의 콜라보로 나온 트레이너 1이라는 모델이에요. 트레이너 1이라는 모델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지는 않으신 것 같지만 저 개인적으로는 꽤 좋아하는 모델이어서 제 채널에서는 이전에도 리뷰를 한 적이 있었죠. 아무튼 트래비스 스캇, 지금 나이키와 콜라보를 해서 나오는 제품들 중에는 가장 뜨거운 반응을 얻고 있기는 하지만 오늘 보여드리는 이 녀석처럼 생각보다는 주목을 받고 있지 못하는 모델들도 꽤 있는 것 같아요. 이 녀석도 그렇고 에어맥스 1 모델도 그렇고요. 뭐 주목을 받고 있건 받고 있지 못하건 대중적으로 인기가 있건 없건 내 취향에 맞고 내가 봤을 때 이뻐 보이면 선택을 하시는데 뭐 전혀 문제가 될 건 없을 것 같고, 저 역시도 이 녀석을 처음 봤을 때 뭐 트레이너 1이라는 모델을 좋아해서 더 그렇겠지만 컬러감이나 디자인의 디테일에 있어서 이거는 꼭 가지고 싶다라는 생각이 바로 들더라고요. 오늘 보여드릴 녀석은 푸른빛이 살짝 도는 그레이 컬러를 가지고 있지만 짙은 묵직한 느낌의 브라운 컬러를 가진 모델도 있으니까 혹시 이 모델을 모르셨던 분들이시라면 한번 관심 가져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가격대도 아마 사이즈마다 다르긴 하겠지만 정가보다 낮은 수준으로 거래가 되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 부분도 굉장히 매력적이라고 할 수 있고요. 트래비스 스캇 부담 없이 한번 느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됐으면 좋겠네요. 박스 먼저 보여드리면 깔끔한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죠. 그냥 박스 컬러 그대로를 이용한 종이 박스를 이용을 하고 있고, 위에는 Cactus Corporation이라고 적혀 있는데 트래비스 스캇이 소속된 레이블이기도 하고 뭐 이 브랜드를 통해서 여러가지 제품들이 나오기도 하고요. 사이드에는 나이키, swoosh, Cactus 로고가 들어가 있는 모습도 보이네요. 네, 모델명은 에어 트레이너 1 CJ로 되어 있고 사이즈는 제 정사이즈 US 9.5 27.5cm로 구입을 했고요. 모델 넘버는 DR7515-001로 되어 있네요. 박스를 열면 두 장의 속지가 들어가 있는데 하나는 그냥 싸구려 속지고 하나는 Cactus Corporation 레터링만 깔끔하게 들어가 있는 브라운 속지를 이용하고 있네요. 예, 신발을 꺼내봤고요. 전체적인 실루엣은 뭐 트레이너 1과 거의 흡사한 mid-cut 타입의 쉐입을 가지고 있으면서 소재에 있어서는 대부분 직물 소재를 이용을 하고 있어요. 코듀로이라는 소재가 계절감이 살짝 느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실 수도 있겠지만 가죽으로 만든 신발하고 이 녀석하고 뭐 그렇게 큰 차이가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 나이키의 가장 핵심적인 콜라보 아티스트이기 때문에 디자인의 자유도에 있어서 굉장히 광범위한 권한을 준 것 같은 느낌이 들 정도로 여기저기 신경을 많이 쓴 듯한 흔적이 보이는데, 신발 자체의 디자인도 그렇고 보시는 것처럼 이쪽에 커버를 붙였다 뗄 수 있는 이런 느낌의 디자인도 저는 굉장히 신선하고 이쁘게 느껴지더라고요. 이 녀석도 역시 하나의 신발로 두 가지의 느낌을 낼 수 있는 이런 기능성을 가지고 있는 것 같기도 하고요. 소재는 뭐 그렇다 쳐도 컬러감은 더울 때 신어도 굉장히 잘 어울릴 것 같은 푸른빛이 도는 그레이 컬러에 뭐 옐로우 컬러를 포인트 컬러를 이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당장 신더라도 계절감에 잘 어울릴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 저는 뭐 굉장히 마음에 드는 디자인이긴 하지만 뭐 개인마다 취향은 다르니까 오늘 한번 확인해 보시고 살짝 비딩을 걸어 두시는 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디자인 빠르게 보여드리고 실착한 모습까지 보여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커버부터 한번 보시면은 toe box 파트부터 사이드, 윗면 전체적으로 이렇게 덮을 수 있는 모양을 하고 있는데 이 커버를 떼어내면은 이런 모양으로 되어 있어요. 안쪽에는 커버를 뗐을 때 잘 접어가지고 지퍼를 열어서 담아두라는 그런 내용인 것 같아요. 친절하게 설명을 해 놓은 이런 그래픽들이 재밌다라는 느낌 들고, 이 소재 자체는 만져봤을 때 신축성도 꽤 괜찮고 소재의 안쪽을 봤을 때는 방수 기능도 어느 정도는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비 오는 날 뭔가 방수 커버로 이용하기도 괜찮을 것 같네요. 커버를 떼어내면은 이제 본격적으로 신발 자체의 디자인이 보이는데 toe box 파트를 보시면은 말씀드렸던 것처럼 코듀로이 소재를 이용을 하고 있죠. 직물이긴 하지만 만져봤을 때 살짝 단단한 그런 느낌을 주고 있어서 흐물거리는 느낌은 아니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사이드월 파트는 조금 다른 소재를 이용을 하고 있는데 코듀로이보다는 더 단단한 느낌의 직물 소재인 것 같아요. 굉장히 넓은 면적으로 들어가 있는 모습이 보이고 이 위쪽에는 이렇게 똑딱이들이 여기저기 박혀 있는 모습도 보이죠. 위쪽으로 올라오면 이렇게 인조 가죽을 이용한 벨크로가 하나 들어가 있는 게 보이고 이 부분에 Cactus Corporation lettering이 그린 컬러로 들어가 있는 게 보이네요. 꽤 오래전인데 이때도 그린 컬러를 적극적으로 이용을 하고 있네요. 양각으로 깔끔하게 멋지게 들어가 있는 모습이 보이고 벨크로를 살짝 제거하고 보시면은 혀 부분은 뭔가 스웨이드 가죽 같은 느낌의 소재를 이용을 하고 있어요. 펀칭이 많이 들어가 있는 모습이 보여서 통풍성에도 괜찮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이 소재는 혀의 윗부분까지 쭉 동일하게 이용이 되고 있고 가운데는 Cactus Jack의 로고가 고무 소재로 들어가 있는 모습이 보이네요. 여기도 그린 컬러를 이용을 하고 있고요. 신발끈을 제대로 안 보여드렸네요. 신발끈은 노란색 컬러를 바탕으로 해서 그린 컬러 도트가 들어가 있는 디자인을 가지고 있고요. Aglet에는 뭐 별다른 디자인이 들어가 있진 않네요. 신발을 위에서 이렇게 봤을 때 벨크로 파트가 기능적으로도 발볼을 꽉 잡아주는 역할을 충분히 해주겠지만 디자인적으로 의미가 더 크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저는 굉장히 마음에 드는 포인트고, 이 그린 컬러를 로고와 통일시킨 이런 센스도 괜찮은 것 같아요. 신발을 옆에서 봤을 때 사이드 패널 파트는 전체적으로 코듀로이 소재로 통일이 되어 있고 사이드 패널에도 이렇게 똑딱이가 여기저기 들어가 있는 모습이 보이죠. 지금 보고 계시는 파트가 신발의 바깥쪽인데 이쪽 부분에는 swoosh가 없는 것처럼 느껴지지만 자세히 보시면은 stitching을 이용해서 살짝 swoosh의 느낌을 내놓은 것 같아요. 이런 디자인 센스도 괜찮다라는 생각이 들고, 지금 영상으로는 어떻게 보일지 모르겠지만 요 파트하고 요 안쪽 파트하고 컬러가 살짝 달라요. 가운데 부분보다는 안쪽에 조금 더 짙은 컬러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네요. 힐 컷 파트에는 toe box에 쓰였던 단단한 직물이 한 번 더 쓰였고, 요 부분에 이제 지퍼가 달려 있는데 그냥 디자인만 지퍼를 해 놓은 게 아니라 실제로 열려요, 지퍼가. 가운데서 봤을 때는 다시 한번 Cactus Corporation lettering이 양각으로 들어가 있는 모습이 보이고요. 위쪽은 4개의 볼록이로 이렇게 입체감 있게 디자인을 해놨네요. 신발을 안쪽에서 봤을 때 트래비스 스캇의 상징이라고도 할 수 있는 역swoosh가 옅은 브라운 컬러의 직물 소재를 이용해서 그렇게 크지 않게 들어가 있는 모습이 보이네요. 저는 사실 트래비스 스캇이라는 뮤지션을 그렇게 좋아하지도 않고 그의 음악을 거의 들어본 적도 없는데 어쨌든 그런 영향력 있는 아티스트가 콜라보를 함으로써 여러가지 실험적인 디자인들을 마음대로 할 수 있게 해줬기 때문에 이런 재밌는 멋진 디자인이 나올 수 있었겠죠. 내피 역시 부드러운 느낌의 직물 소재를 이용을 하고 있어요. 혀의 뒷부분이나 발목 주변부 다 격자 패턴이 들어가 있는 수건 같은 느낌의 직물 소재를 이용을 하고 있고, 혀 부분은 양쪽에 하얀색 밴드를 이용해서 고정해 놓은 타입을 이용하고 있네요. 인솔 꺼내면은 다시 넣기가 너무 힘들 것 같아서 이렇게만 보여드리면 Cactus Jack 레터링 로고가 들어가 있는 모습이 보이고, 인솔은 뭐 그렇게 특이점은 없는 일반적인 인솔을 이용을 하고 있는 것 같네요. 네, midsole 파트 뭐 굉장히 선이 굵은 심플한 디자인을 이용을 하고 있는데 가운데 부분은 이렇게 outsole 파트가 위로 연장된 듯한 이런 디자인을 이용을 하고 있고, outsole과 어퍼 사이에 정확히 구분이 되게 midsole이 들어가 있어요. 손으로 만져봤을 때도 꽤 부드러운 느낌이어서 쿠션감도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만드네요. outsole이 이렇게 사이드로 위로 올라온 이런 느낌의 디자인은 신발을 신었을 때 안정감을 더 향상을 시켜주겠지만 발볼이 좀 있으신 분들은 이런 디자인 때문에 조금 더 답답하게 느껴지실 수 있으실 것 같네요. 안쪽에서 봤을 때는 바깥쪽과 조금 다른 디자인이긴 하지만 안쪽 부분도 조금 더 위로 올라와 있는 그런 디자인을 이용하고 있네요. outsole 파트를 보시면 전체적으로 심플한 그런 패턴을 이용을 하고 있고, 그린 컬러로 또 나이키 레터링이 양각으로 들어가 있는 모습이 보이고, 가운데에는 outsole 패턴의 이름이겠죠. Patent number 3793750이라고 적혀있는 모습도 보이네요. 그리고 혀 부분에는 지퍼가 달려있어서 이렇게 열었다 닫았다 할 수 있는데 이 부분에 넣으라는 건지 이 뒤꿈치에 넣으라는 건지 뭐 어디에 넣으라는 건지 정확하게는 모르겠어요. 여기다 넣는 게 조금 더 편할 것 같긴 하네요. 네, 이렇게 해서 나이키와 트래비스 스캇의 콜라보로 나온 에어 트레이너 1 CJ 모델을 보여드려 봤는데, 어떤 분들은 디자인에 있어서 뭐 커버, 지퍼, 소재감, 호불호가 있을 수는 있겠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마음에 드는 디자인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이런 커버들도 단순히 디자인이 아니라 기능성까지도 가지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더 만족스럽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 네, 그러면 지금부터는 바로 신발을 신고 신었을 때는 어떤 느낌인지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지금 나이키와 트래비스 스캇의 콜라보로 나온 에어 트레이너 1 CJ라는 모델을 신고 있고요. 여기서 CJ는 제 이름이 아니라 트래비스 스캇이 만든 소속되어 있는 회사 캑터스 잭의 약자겠죠. 이 녀석을 구입한 게 언젠지 기억이 나지 않을 정도로 꽤 오래됐고, 저는 발매됐을 때 거의 초창기에 resell 앱을 통해서 구입을 했거든요. 아마도 지금 시세보다 더 높은 가격으로 구입했을 가능성이 높은데 저에게는 조금 슬픈 일이지만 어쨌든 현재 시세는 10만원대 중후반인 것 같으니까 트래비스 스캇이라는 이름을 빼더라도 가격적으로 꽤 괜찮은 녀석이 될 수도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 저는 에어 트레이너 1이라는 모델, mid-cut 타입의 쉐입과 이 벨크로 스트랩이 들어가 있는 이런 디자인들이 마음에 들어서 다른 모델들도 가지고 있긴 하지만 전체적인 느낌은 기본형 에어 트레이너 1의 것을 이용을 하면서 디테일한 부분에 있어서 여기저기 많이 신경을 쓴 듯한 이런 디자인들이 너무 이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이런 느낌들이 조금 내 취향엔 아니다 싶으신 분들은 과감하게 이 커버를 이용해서 앞부분을 뭐 거의 안 보이게 가릴 수도 있으니까 이 녀석 역시도 신발 하나로 두 개의 느낌을 낼 수 있는 기능성을 가지고 있다고도 할 수 있겠죠. 이 부분은 제가 확인을 해보진 않았는데 소재로 봤을 때는 방수의 효과도 어느 정도는 있을 것 같아서 이 커버만 따로 가지고 다니시다가 갑자기 비가 온다 할 때 이렇게 살짝 덮어주는 것도 디자인적으로나 기능적으로 굉장히 괜찮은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디자인적으로 기능적으로도 뭐 굉장히 마음에 드는 녀석이긴 하지만 이 녀석의 이름에 트래비스 스캇이 들어가 있다라는 것도 당연히 큰 의미가 될 수 있고, 트래비스 스캇 콜라보 모델 중에서는 거의 제일 저렴한 쪽에 속하는 모델이잖아요. 비싸지 않은 가격으로 트래비스 스캇을 한번 느껴보는 것도 이 녀석을 구입하게 만드는 이유 중에 하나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러면 천천히 둘러보시면서 사이즈감부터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저는 대부분의 신발을 275로 신고 지금 이 녀석도 제 정사이즈 275 사이즈를 신고 있어요. 양말은 굉장히 얇은 페이크 삭스를 신은 상태에서 신었는데 발볼이 살짝 타이트한 감이 있긴 있어요. 이 벨크로 때문일 수도 있고 outsole 파트가 살짝 위로 올라온 이런 디자인 때문일 수도 있겠지만 얇은 양말이 아니라 일반적인 두께의 양말을 신으면 살짝 불쾌감이 느껴질 정도의 발볼이기 때문에 아마도 많은 분들은 반업 정도 한 사이즈로 신으셔야 편안한 느낌이실 것 같아요. 저는 뭐 살짝 타이트하게 딱 맞게 신는 걸 좋아해서 이 정도의 느낌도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처음 신었을 때 이 정도면은 신고 다니다 보면 조금 더 타이트하게 느껴질 가능성도 있으실 것 같고요. 일반적인 상황에서는 반업 정도 한 사이즈로 고민을 시작해 보시는 걸 추천드리고 싶네요. 발볼을 제외하면 뭐 toe box 파트도 그렇고 발목 부분, heel cup 파트도 전혀 압박되는 느낌이나 불쾌한 느낌은 없기 때문에 반업만 하시면 괜찮은 착화감을 느끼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다음으로 일체감. 이 녀석 역시도 mid-cut 타입의 쉐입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일체감이 뭐 너무 좋아요. 지금 신발끈 구멍을 끝까지 이용을 하고 있긴 하지만 걸을 때 힐 슬립도 전혀 느껴지지 않고 불쾌한 느낌 없이 내 발을 전체적으로 잘 잡아주고 있다라는 게 바로 느껴지네요. 다음으로 쿠션의 느낌. 뒤꿈치 이렇게 하중을 실었을 때 어퍼와 outsole 사이에 저 폼이 상당히 부드러운 소재로 되어 있기 때문에 쿠션감이 의외로 상당히 좋은 편이에요. 지금 옆에 하중을 실었을 때는 내려가는 느낌이 쑥쑥 느껴질 정도로 상당히 부드러운 소재인 것 같고, 앞꿈치 부분도 뒤꿈치만큼 두껍진 않지만 어느 정도는 폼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살짝은 쿠션감이 느껴지고 있고요. 그냥 평범하게 걸을 때 역시도 살짝살짝 쿠션감이 느껴지기 때문에 일상생활 하면서 신으시기에도 편안한 쿠션의 느낌은 뭐 어렵지 않게 느끼실 수 있으실 것 같네요.
쿠션감 부분은 크게 기대하지 않았는데 의외로 괜찮은 느낌이어서 저로서는 전체적으로 뭐 흠잡을 데가 없는 모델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뒤에서 봤을 때, 옆에서 봤을 때, 커버 씌운 옆모습, 앞에서 봤을 때, 위에서 봤을 때 여기저기 신경을 많이 쓴 듯한 디테일들, 그리고 기능성까지도 꽤 괜찮을 걸로 보이는 이 커버, 저는 굉장히 만족스러운 녀석이라고 생각을 하지만 당연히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취향과 기준을 바탕으로 판단을 해보시면 될 것 같고, 사이즈에 따라서는 10만원 중반이 안 되는 가격으로도 거래가 되고 있는 것 같으니까 괜찮다 싶으신 분들은 비딩을 한번 걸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네요. 네, 오늘 준비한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한 주를 마무리하는 일요일 저녁 시간 편안하게 보내셨으면 좋겠고, 내일 또 월요일 파이팅 넘치게 시작하셨으면 좋겠네요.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더 멋진 재밌는 스니커즈를 가지고 돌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 지금까지 저는 아이랩의 CJ였습니다.